칠 절부터 이십사 절 있죠. 칠 절부터 이십사 절. 아, 그거는 이제 어, 계보를 잃어버리지 않은 가문들이에요. 아, 보세요. 이제 지금 아, 일 차 포로기한이 있었고 이 차 포로기한이 있었고 지금 느헤미야하고 온 사람들은 몇 차 포로기한이었죠? 삼 차 포로기한이잖아요. 한 구백 년 전에 이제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근데 에, 예루살렘 성벽을 짓지도 못한 상태가 되어지기도 했고, 아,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아, 너무 자주 침입과 아, 또 약탈을 당하니까 그곳에 살지 못하고 각자가 자기의 신변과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로 편리를 따라 흩어져 살았어요. 자, 근데 예루살렘 성벽이 지어졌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지어졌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여러분 유월절 때 약 십칠 개국 정도의 사람들이 나와 있는 것만 그래요. 모였잖아요. 아, 옷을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했을 때 어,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랐잖아요. 외국에서 살다 온 사람들. 왜냐하면 자기가 살던 지역의 외국 말들을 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이 성령 받고 동일한 언어를 말을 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예, 그때, 그때가 가장 많이 모였을 거라고 봐요. 이제 그런 흔적이 남아있으니까 성경에. 예, 그때 어떤 학자들은 백만까지도 모였다. 아, 너무 과도하다. 한 삼십만 정도 모였을 거다. 근데 원래 얼마 정도 살았냐? 아, 그래서 예루살렘 성의 크기와 이걸 규모를 따져본 다음에 한 팔만 명에서, 팔만 명에서 많이 살면 한 십이, 삼만 명 정도 살 수 있는 규모 정도밖에 되지 않겠다라고 보는 거죠. 요즘이야 여러분 이게 작은 도시지만 그 고대 시대에는 팔만 명에서 십몇만 명이면 대단히 큰 규모가 있는 그런 도시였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예루살렘 성벽이 없으니까 다 흩어져 살아간 거예요. 자, 예루살렘 성벽이 지어졌으니까 여전히 산발랏이나 도비야나 게솜, 우리 앞에서 보았던 이런 사람들의 위협들이 있는데 이제 이 성이 지켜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예루살렘 성벽 안으로 이제 다 이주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원래 삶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거. 오늘 말씀의 핵심 포인트예요. 원래 내 삶의 자리로 도, 돌아오게 만드는 거. 그래서 이십오 절 위에 큐티책의 소제목이 뭐라고 잡혀 있어요? 삶의 현장을 믿음의 장소로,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자, 근데 이제 돌아오려고 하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육이오를 겪으면서 일제 치하에 있으면서 참 아팠던 기억은 어떤 거냐면, 일본이 물러가고 난 다음에 누가 일본 앞제비였느냐라고 하는 거죠.
너 일본 앞제비였지. 예. 여러분, 간도 지역이나 만주 지역에서 독립군들을 가장 괴롭힌 건 같은 우리 민족이었어요. 일본 경찰들 말고 우리 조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에 부역해서 밀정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가장 독립군들을 괴롭히고 많이 잡고 지독하게 고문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에 여러분 근대사에 박정희 대통령만한 분이 있을까? 나라를 이만큼 세우게 만든 기초를 튼튼히 하신 분이잖아요. 정말 공로가 대단하죠. 근데 여러분 참 불편해하는 한 구석은 이분이 일본 육사를 나오고 만주 지역에서 독립군을 토벌하는 그런 일본군 부대의 장교였다라고 하는 이 역사적 사실이 우리를 참 불편하게 하고 이게 민족적인 아픔 아니었겠어요? 육이오 때도요 참 힘들었던 게 지리산 주변, 속리산 주변, 우리나라 굵직한 산 주변에 살던 마을들은 지독한 어려움을 당했어요. 국군이 내려오면 국군의 편을 들었으니 국군에 부역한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국군이 나가고 공산군이 내려오면 그 길을 또 밥 한 끼라도 대접하고 나면 공산군이 물러가고 나면 국군들이 와서 공산당에 부역했다 해서 또 여러분 총살을 당하고, 이거 얼마나 힘이 들고 마음이 어려웠겠어요. 그러니까 마을 내에서도 자기들끼리. 이 예루살렘 이때도요 구백 년 전에 왔잖아요. 구백 년 전에 왔으니까 여러분 그 지역에 사는 이방민족들하고 피가 섞일 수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워낙 민족성이 뚜렷한 백성들이라 그럴 위험은 없었겠으나, 아 이게 정확하게 유대민족인지 구별을 해가지고 예루살렘 성 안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애로사항인 거죠. 그래서 거기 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요 자기 계보가 남아있는 집안이었어요. 우리 같으면 족보가 있는, 정확하게 족보가 남아있어서 족보를 들춰보니까 그게 우리 이름이 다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추린 거죠. 그게 칠 절부터 이십사 절이에요. 근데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사람들은 계보가 없어요. 족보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나 유대인이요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아버지도 우리 할아버지도 우리 고조 할아버지도 다 유대인이었어요. 구백 년 전이니까요. 근데 그걸 뭘로 판단했죠? 그죠? 이십오 절부터 딱 달라지는 게 뭐가 있어요? 지역이죠, 지역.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위에는 자기 가문의 수장들이, 칠 절은 가문의 수장들이거든요. 근데 이십오 절부터서는 지역이에요, 지역. 그래서 어, 오 절 칠 절부터서는 이게 공인된 계보가 있는, 가문의 계보가 있는 에, 그런 사람들, 혈통이 입증된 사람들이라면 이십오 절부터서는 이 가문 등록 계보를 분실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지파의 어떤 가문의 혈통임을 입증하지 못하는 거죠. 대신에 어, 포로 이전에 우리 조상들이 어디 지방 어디에 살았어요 라고 하는 거, 예, 그런 지역적 근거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이기 위한 이런 이제 인구조사처럼 가문조사가 되어진 거죠. 그 내용이 이렇게 오늘 본문에는 이제 나와 있어요. 아, 그리 보고 오 절을 보십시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그게 기록된 것을 보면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 일들을 어떻게 느헤미야가 시작할 수 있었냐면 근거가 뭐죠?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입니다. 마음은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레브 또는 레바보이죠. 내부 사람, 속 사람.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다라는 거죠. 여기 감동하사라고 하는 건 나탄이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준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의 행동을 뜻해요. 그러니까 저하고 여러분하고는 어떤 일을 시작하거나 계획하거나 출발할 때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 묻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라고 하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감동 주셨어요? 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우리끼리 얘기할 때 우리의 모든 일의 시작과 계획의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 아, 감동은 주관적 감동이 있고 객관적 감동이 있어요. 예. 주관적 감동은 소위 우리가 표현하고 말할 때, 아, 성령이 주시는 감동, 성령이 제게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 성령이 주시는 감동은 아무도 모르죠. 나한테만 온 거니까. 그죠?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알아요. 아, 그래서 여러분 어떤 경우 굉장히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예. 성령이 주시는 부담, 감동이. 근데 문제가 뭐냐면 확인이 안 돼요. 성령이 주신 감동인지 아니면 자기가 만들어낸 감동인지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다. 그러니까 분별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해서 여러분 위험할 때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어, 말씀이 말씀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질서를 뛰어넘으면서 어떤 행동과 계획을 하면서 말씀하셨다, 감동 주셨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것은 항상 성령 주시는 감동들은 이제 말씀 안에서 잘 점검되고 체크될 필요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근데 객관적 감동이 있어요. 그건 뭐겠어요? 확인이 될 수 있는 거죠. 말씀에서 말씀하신 거죠. 말씀해 주시는 감동이에요. 그래서 말씀해 주시는 감동은 기본적으로 뭘 깔고 있을까요? 성령 주시는 감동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뭐라고요? 어떻게 기록됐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진 거다. 아, 그래서 이걸 영감되어졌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우리 성결교회는 성경을 신학적으로는 축자 영감설 이렇게 불러요. 축자 영감설. 예. 그러니까 아, 기계적 영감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막 받아 적은 게 아니에요. 이건 장로교도 그렇게 다 이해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막 받아 적은 거 이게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 사람의 학문과 그 사람의 경험과 그 사람의 지식까지 하나님이 전부 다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같은 데는 그 당대의 사람들은 선뜻 잘 어? 이게 무슨 뜻이지 할 수 있을 만한 의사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채용돼서 기록됐다. 왜냐하면 누가가 의사였기 때문에. 예, 그런 거죠. 그 사람의 지식과 그 사람의 경험까지 성령께서 전부 다 감동시키셔서 성경을 기록하는 데 사용하셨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완전 축자 영감설 뭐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진 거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이 없이는 잘 해석이 안 돼요. 이해가 잘 안 되죠. 그게 참 성령의 역사와 감동은 너무너무 이제 중요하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뭐죠? 내 시작을 잘 살피고 저와 여러분이 내 동기를 잘 살피고 내 이유를 항상 잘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선택과 결정들을 할 때마다 어, 내 동기가 어디서부터 출발한 거지? 내 이유가 어디서부터 출발한 거지? 아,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물어보는 거예요. 아닌데요? 그러면 말아야 돼요. 그러면 그 선택을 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생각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판단했을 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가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에요. 척도예요. 그렇죠? 거기에 근거해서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못 가고 파란불이면 건너듯이 말씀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그래서 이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라고 했을 때 이 감동은 두 번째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어떤 것을 넘겨준다 라고 하는 전문적 용어입니다. 법적으로. 예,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막 조사를 했어요. 근데 위에서 야, 오늘부터 그 사람 조사를 이제 박검사로 바꿔. 그랬을 때 김검사가 전부 조사해 오던 자료들을 싹 다 박스에 담아서 박검사한테 넘겨주는 것처럼 어떤 일에 예, 어떤 것들을 어떤 사람에게 고스란히 넘겨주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들을 어떤 사람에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넘겨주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세 번째 이 감동에 있어서 중요한 의미, 나타내 뜻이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걸 인정하고 고백해야 되는데, 아, 저건 남교 목사의 말이지 뭐. 저건 목자의 말이지 뭐. 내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고백하지 않으면, 예, 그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들이 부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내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하사, 이걸 여러분 제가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혹시 에, 들어본 익숙한 표현이 있죠. 어떤 거죠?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샀습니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샀습니다. 아, 그래서 아, 우리 교회도 참 아웃리치 이런 게 참 한 번씩은 필요하다. 왜냐하면 아, 국내든 외국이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사게 되어서요. 하나님의 마음을. 어제 아, 금식 끝에라 그런지 아, 되게 아, 아, 몸이 이렇게 뭐랄까 어디가 하나가 이렇게 좀, 좀 이렇게 좀 빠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아, 이게 탁 몸이 탄력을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피곤하고 그랬는데 어제 개척 예배를 한 군데 드렸어요. 저기 아, 롯데 뭐죠? 저쪽 롯데 쇼핑몰 있잖아요. 예, 그 거기 바로 맞은편에 빌딩 사 층에 엘리베이터도 없는 그 교회를, 아, 올리브라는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음, 한 삼십 대 후반 정도 된 목사님이, 음, 그래서 거기를 굳이 막 안 가도 되는데, 음, 거기를 막 갔어요. 그래서 네 시에 시작이었는데, 아, 우리 청장년 목장 한 세 시 한 삼십 분까지 했던가 하고 이십 분 남겨놓고 딱 맞춰서 도착하니까 네 시 딱 시작이 돼서 자리 하나 남아 있어서 오십이 석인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했는데, 아, 왜냐면 여러분 개척교회를 가잖아요. 그럼 처음에 개척했을 때 마음이 이렇게 회복될 때가 많아요. 예. 그래서 아, 누구나 뜯어말리는 이 시대의 개척, 예, 개척하지 마. 아, 목사들마저 목사에게 그렇게 말하는, 아, 백오십 개가 개척하면 한 개 살아남는, 제 때만 해도 백이십 개를 개척하면 한 개가 살아남는다, 백 개가 한 개가 살아남는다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백오십 개를 개척하면 살아남는 교회가 하나밖에 없다고 해요. 이건 통계니까 맞겠죠. 예. 아, 근데 개척을 한 거죠. 열두 살 아들, 아홉 살 아들하고 사모님하고, 그리고 서울의 큰 교회에 청년회 담당 부목사로 오 년 사역하셨기 때문에 청년 여덟 명이 따라 나온 것 같아요. 예, 물론 교회에서 이제 허락을 하신 거죠. 예, 그래가지고 같이 개척을 시작을 했어요. 거기서 나누어지는 말씀, 개척교회니까 이 축사를 하시는 분, 격려사를 하시는 분들도 참 개척교회에 합당하고, 그리고 들으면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메시지들이 다 있어요. 어제도 거기 앉아 있는데 그냥 어느 분의 축사를 들으면 제가 울고, 어느 분의 격려사를 들으면서 제가 우는 거죠. 맞아. 저 마음으로 개척했었지. 맞아. 저 마음으로 그냥 아무도 모르는 이 땅에서. 예. 그래서 점심 한 끼를 같이 먹고 싶어도 점심 한 끼를 먹을 수 없는, 예. 수년 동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 첫 마음이 또 이렇게 회복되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다시 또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사는 거예요. 아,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또 사는 거죠. 또 저를 다독거리고 또 저를 추스리고 옷매무새를 또 딱 반드시 하고, 그래, 개척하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자. 저기 올리브가 개척을 했지만 또 내가 다시 개척하는 것처럼 다시 좀 뛰자. 뭐 이런 마음으로 저를 정돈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사는 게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마음을 사는 거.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에게 혹시 최근에 말씀 속에 또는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산 거 있으세요?
예. 하나님의 마음을 사면 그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니까요. 전환점이 되어지니까요. 그래서 부탁드리기는 항상 큐티하기 전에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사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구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중심을 가지고 말씀 앞에 서는 것들이 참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며칠에 한 번 시장을 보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가정은 육 명이라 아, 그냥 월요일에 시장을 또는 주일 저녁에 시장을 뭐 근데 거의 월요일 날 아내하고 시간을 보낸 다음에 시장을 보는 일이 아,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카트를 끌고 그냥 아내 뒤를 따라다니면서 아내가 주는 물건을 담고 뭐 이런 거죠. 가족 전체에 필요한 것도 있고 자녀 중에 부탁한 것을 사기도 하고, 시장은 대하마트는 또는 중앙식자재는 또는 롯데는 나의 필요를 따라 내가 필요한 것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말씀 묵상은, 큐티는 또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을 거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맡기는 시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아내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고, 하나님께서 내 자녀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고 내가 오늘 아내에게 대할, 남편에게 대할 나의 태도를 결정하는 거죠. 그것이 말씀 앞에 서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 예배가, 우리의 큐티가 여전히 그 큐티마저도 나의 필요를 따라 내가 내 필요한 것을 쇼핑하려고 하는 시간으로 써버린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겠어요? 그렇죠? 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큐티는, 말씀 묵상은, 예배는 기도마저도 말이죠. 어, 신앙생활을 오로지 나의 필요를 따라 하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의 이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 이런 말씀을 대할 때마다, 참 기도하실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그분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귀에 마음에 잘 담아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 인생의 걸음을 결정하고, 그리고 내 시선이 어디로 향해야 될지를 결정해가고, 내 재정을 어디에 써야 하고 내 시간을 어디에 써야 하는지, 그런 사람이라면 여러분과 제가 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겠죠. 그래서 아, 고린도전서 오 장 이십 절, 제가 이천일 년 일월 텀에 제주열방대학에서 삼 개월간 lecture를 강의를 듣고 이스라엘로 선교를 나갈 때 우리 팀에 주셨던 말씀이 이 고린도전서 오 장 이십 절이었어요. 우리 팀에 같이 기도해서 우리 팀에 하나님 어떤 말씀을 주실 건가? 그러면서 우리가 받았던 말씀이 고린도전서 오 장 이십 절이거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대사가 됐다 이 말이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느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어떤 지역에 가서 야, 너희를 위해 죄 씻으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소개하니 이 예수를 믿고 너희 하나님과 이제 화목하게 살아라. 이 뜻이거든요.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게 그리스도의 대사예요. 미국 대사 있죠. 중국 대사 있죠. 그렇죠? 호주 대사도 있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대사라는 거예요. 그렇죠? 본사에서 지점으로 파송받은. 그래서 여러분 이걸 현대 성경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전권 대사래요. 그냥 대사가 아니고 모든 결정과 선택권을 위임하니 내가 말한 이대로 가서 할 때, 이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 속에 그리스도의 대사고 직장 속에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대사가 뭘 가지고 대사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감동을 가지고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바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선택해라. 그러니 오늘 여러분이 아내를 대하는 태도, 남편을 대하는 태도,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 자식을 대하는 태도, 직장 동료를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에 근거한 내 태도인지 내 언어와 말의 단어인지를 잘 분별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사답게 살아야 되겠죠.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의 대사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예, 또 다른 우리의 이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이걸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을 해보니까요, 내 하나님이 그것을 내 마음속에 넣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게, 그게 뭘까요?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의 직접적인 문제들인 거죠. 예. 여러분 간이 갖고 있는 갈등인 거죠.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어떤 선택인 거죠. 그 선택에 대한 대답을, 그것을 내 마음속에 집어넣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집어넣어 주시는 것 중에서 야 싸워라 이런 거 있겠어요? 미워해라 이런 거 있겠어요? 갈라서라 이런 거 있겠어요? 원수처럼 여겨라 이런 거 있겠어요? 그런 거 없죠. 야, 네 죄를 봐 이러지 않겠어요? 그는 나보다 옳다고 그래 그러지 않겠어요? 야, 들을 말을 들은 거야 뭐 이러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정리되고 해석되고 해결되어져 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하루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감동, 그 집어넣어 주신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 선택하시고 결정하시고 그를 대하시고 내 삶을 마주하셔서 이 하루도 그리스도의 대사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참 의미 있고 보람 있고 뜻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하루의 삶을 결산하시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저에게 야, 참 착하고 충성된 종아, 또는 야, 나 너 때문에 참 마음이 좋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주의 계획이 나의 계획이 되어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계속 중보해야 될 분들이 있으세요. 예, 그런 분들 중보해 주십시오. 한현옥 집사님의 가정을 위해서도, 송기보 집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도, 이현숙 집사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돌보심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아, 결국은 아, 방법이 이것인데, 네, 세속적 세상적 사람의 방법으로 돌아 돌아가지 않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또 중보 부탁드립니다. 아, 교회 이전 또 교회 매매, 네, 그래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목사님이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리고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시는 이 은혜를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중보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